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 방송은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 e220d의 exclusive 모델인데요. 부메스터 오디오 옵션이 빠진 차량입니다. 그런데 보통은 E클래스 타시는 분들이 부메스터가 들어갔건 들어가지 않았건 음질에 대한 불만을 조금 얘기하시는 편인데, 물론 이제 스피커 튜닝이라는 아이템을 시공하시는 분들은 전체 판매 대수에 비하면 극소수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반적인 차종별 사례를 보면 부메스터나 부메스터가 아닌 차량이나 할 거 없이 많이 입고가 되는 편인데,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도 부메스터가 들어간 차량은 그래도 어느 정도 밸런스나 출력이나 나쁘지 않습니다. 좀 아쉬움이 많이 묻어날 뿐인데, 이 부메스터가 빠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좀 아쉬움이 많은 그런 스피커 시스템입니다. 스테레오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그냥 mid-range tweeter, mid-range tweeter, 그리고 뒷문짝 스피커 요 정도의 바닥에 우퍼 하나 들어가 있는 수준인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 e220d에 들어가 있는 이 스피커 시스템이 아예 그냥 tweeter도 빠진 깡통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오디오 시스템 가격으로 하면 그래도 한 6, 70만 원 정도 값어치는 하는 그런 구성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스피커 튜닝을 하는 비용을 치면 부메스터 오디오 가격, 인디오도 할 때 그 가격이 나오는데, 부메스터의 순정 음질과 부메스터가 빠진 차량에서 스피커 튜닝을 하는 것과 음질적으로 봤을 때는 비슷한 수준으로 만들 수는 있으나 앰프 출력이나 스피커 개수에서 떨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부메스터가 기본인 상태에서 스피커 튜닝을 하거나 부메스터 기본인 상태에서 순정을 듣는 게 이 차량의 스테레오 시스템에서 스피커를 바꾼 것보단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건 사실이고, 대신에 이미 이제 완성차가 나온 걸 우리가 구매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스테레오가 있는 차량에서 부메스터를 달 수가 없으니 어떻게 하면 음질을 개선할 수 있냐라고 보면은요, 앞 스피커 4개를 교체하는 게 기본 구성이고, 그 다음에 뒷 스피커를 교체할지 말지를 판단을 하는 건데요. 앞 스피커를 교체한다라는 이 제품에 따라서 음질 차이가 또 나겠죠. 가격 범위를 알려드리면 98만원부터 330만원입니다. 가장 많이 나가는 구성이 이제 100만원대 중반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요 구성은 데이터샛이라는 브랜드인데 굉장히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입니다. 돌비 디지털 아시죠? 그 다음에 DTS가 나왔잖아요. 그 DTS가 데이터샛 DTS입니다. 이걸 이제 풀어서 이야기를 하는데, 프로세서나 앰플리파이어나 스피커 생산을 하는 브랜드입니다. 게다가 이 데이터셋의 코퍼 미드레인지와 tweeter 같은 경우에는 스피커 브랜드에서 굉장히 유명한 스캔스픽에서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운드 디자인을 덴마크에서 했다, 이렇게 표기를 하고 있는 그런 제품인데, 제품도 상당히 예쁘고 소리도 예쁘게 잘 나옵니다. 3인치 미드레인지에서 나오는 그 건반 소리, 피아노 소리가 상당히 잘 나오고요. 깔끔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스피커 시스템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방음까지 같이 시공을 받으셔가지고 방음만 해도 음질이 되게 좋아진 느낌 들거든요. 거기에 스피커까지 했으니 음질은 물론이며 소음까지 줄여줬다, 이 내용이고요. 이 차량의 작업을 마친 후에 가수 라디의 음반을 제가 녹음해서 영상을 올린 게 있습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는데, 중요한 거는 이 차량이 2020 최신형 모델이 아니고요. 2017, 2018 요 시즌 모델입니다. 그래서 지금 나오는 차량이 이 차량의 단거보다 음질이 더 좋다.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클래스는 스피커 튜닝만으로 음질 개선이 가능하고, 서비스 warranty를 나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다, 센터랑 싸울 자신이 있다, 이러신 분들은 앰프까지 추가하시면 되는데, 앰프만 바꾸는 것보다는 스피커를 바꾸는 게 우선이 되어야 되고, 스피커 튜닝을 제대로 해놓을 경우에 앰프까지 가는 사례는 거의 없다. 이거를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피커 제품 선택이 50%, 튜닝에서 나오는 음질이 50%. 그래서 어느 곳에서 누가 얼마나 많은 지식을 갖고 얼마나 많은 경험을 갖고 작업을 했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 오토소닉스는 대표인 제가 20년 경력이고요. 제가 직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외적인 부분은 지속적으로 작업기가 계속 올라갈 거니까요. 오토소닉스 메인 채널, 오디오 채널 두 채널 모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